안녕하세요. 현종 스님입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저희 언니가 지금 60살인데요. 20년 전부터 몸이 많이 아프다고 하네요.
아, 그럼 어디가 많이 아프죠?
갑자기 팔이 아프다고 하고 어느 날은 다리가 아프다고 하고 어느 날은 머리가 아프다고 하고 위가 아프다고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합니다.
어디 뭐 기도라도 다니고 그러셨어요?
절에도 많이 다니고 며칠씩 기도도 하고 며칠씩 절에서 묵기도 하고 사회생활 하면서 무당집을 다니는데 아프다 보니까 굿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 차도가 없습니다.
뭐 굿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많이 했으면은 참으로서 그분이어서 업이 많네. 지금 현재는 어디 사세요?
구로동에 사는데 아직까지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회생활 하는데 지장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도 치료가 되나요?
아, 그러면요 치료가 되죠. 일단 어서 이제 언니를 모시고 와야 되는데 얘를 모셔올 수 있죠?
네.
그러면은 이런 분 보니까는 저 몸이 좀 많이 냉하죠? 차갑죠?
네.
몸이 차가우면서 냉하고 또 보면은 몸 가짐은 좀 어때요? 저 가정생활하고 계시죠?
네, 가정생활을 할 정도는 되는데요.
몇 남 몇 녀예요?
아, 일남 일녀요.
집에는 가보셨어요? 언니 집이니까 가봤겠네요.
네.
좀 깨끗하던가요?
아, 언니가 원래 생활을 깔끔하게 하는 스타일이라 생활을 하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이런 분들 보면은 방 안에 가보면은 굉장히 또 지저분한 면이 있어요. 근데 언니는 좀 깨끗하게 사셨는가 봐요.
네, 형부도 또 잘 치우는 스타일이라.
그래요?
네.
그러면 이런 분들 보면은 저 언니 옆에 가면은 밥이라든가 같은 거 했을 때 보면은 좀 깔끔하게 하죠?
언니가 음식을 잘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런 분이어서 보면 몸이 많이 아프다는 거 보면은 조상에서 대대로 보면은 저 무당이 있는 것 같는데 무당이 있어요? 혹시 집안에?
네, 저기 당숙모 친정엄마가 무당을 했거든요.
얼마나 하셨어요?
무당 한 지는 지금 연세가 많으시니까 꽤 오래됐는데요. 당숙모가 그 신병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당숙모는 지금은 대소변도 못 가리다 보니까 당숙이 모시고 살았는데 당숙이 이제 힘이 들으니까 요양원에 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 번 당숙모도 굿을 해보려고 그 친정엄마가 했는데 그분은 그 사람보다 아랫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상을 들러 엎었대요.
아, 창을 엎었다?
예, 당숙모가 가서 봤을 때 이제 이게 나를 위해서 차려놓은 건데 그 당숙모가 자기 친정엄마보다 좀 높은 신이었기 때문에 우습게 보고 이런 걸 차려놓고 하냐고 상을 그 자리에서 들러 엎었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이든 간에 자기가 종교를 믿을 자유예요, 자유. 모든 것이. 그렇지만은 잡신을 모셔놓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몸이 굉장히 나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연세가 많이 드셨기 때문에 그런 신 중에서도 보면은 연세가 많이 드셨으면은 신들이 이제 떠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몸속에서 이제 신들이 떠나려고 하는데 그 신 자체가 보면은 내가 여기서 보니까는 언니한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니까 몸이 언니가 많이 아프지. 첫 번째는 왜 아프냐면은 귀신 자체에서는 차가운 물질이에요. 차가운 물질. 습하고 냉하고 이런 물질이란 말이에요. 귀신 자체는. 우리가 이제 불교로 따지자면 육도 중에서 인간 밑에 가서 짐승세계, 그 중간이 보면 이제 귀신세계거든. 인간 지구세계에서는. 응? 그 습하고 냉하다 보니까 인간 몸속에 들어오면 어떻게 했어요? 굉장히 몸이 아프지. 피가 안 통하니까. 응?
병원에 가면 파킨슨병이라고 한대요.
그 파킨슨병 자체가 보면은 몸이 굳어 있는 거예요. 굳어. 어? 피가 순환이 안 돼요. 그 얼마나 고통이 심하겠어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요. 응? 다른 증상이 있어요 또. 그래가지고.
그 생활 한 지가 지금 한 몇 년 됐고요. 그러다가 이제 몇 년 하고서 안 되니까 요양원에 모신 거예요.
아, 요양원에?
예.
그래, 지금 현재 이제 요양에 계시는데, 지금 현재 그 자기에서 신 자체가 안 떠나고 있는 거야. 그러다 보면은 친언니한테 왔다 갔다 이제 귀신이 왔다 갔다 하는 중이지, 따져보면. 그러니까 언니가 많이 아프지, 따져보면 또.
그러니까 언니는 그 당숙모가 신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안 그러면 언니가 더 힘들어지는데 그러면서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신 받은 분들한테, 신 받은 분들은 보면은 무조건 자기가 처음에 나서 몸이 많이 아파가지고 죽든 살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신을 받는데, 신을 받으면 몸이 안 아프다 생각하는데 그것은 아니에요. 신을 받았어도 몸은 정상적으로 이렇게 아픕니다. 응? 아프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보면은 신을 받지 말라는 거예요. 신을 받지 말라 하면 자기가 정신적으로 이겨내든가, 그렇지 않으면 퇴마요법을 해서 퇴마로 해서 그 귀신을 넣어서 좋은데 극락왕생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퇴마요법을 해가지고 무조건 막 내쫓고 갔는데 내쫓는 거 아니에요. 귀신도 어서 저 사람과 진로 똑같은 중생이 나와요. 중생. 중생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중생을 넣어서 좋은 데로 보려면 어떻게 하세요? 극락왕생 시켜야지, 좋은 데로. 응? 지금 현재 연세 드신 분은 요양병원에 계시니까, 응?
네.
빨리 와서 그 자기 몸에 있는 나쁜 기운을 귀신을 넣어서 천도를 시켜줘야지. 천도를 시켜줘야지만은 자기가 돌아가 임종 전에는 뭔가 마음 편히 이렇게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응? 그러지 않고 있으면 안 되지.
그러면 그냥 돌아가셔도 그러면 그걸 떠안고 돌아가시나요?
그렇지. 이제 또 않고 돌아가는데 이제 그런 귀신세계로 또 가는 거야.
무당.
귀신세계 돌아가시면. 어?
근데 그 귀신세로 하게 되면은 자기만 가면 괜찮은데 또 밑에서 나쁜 기운이 있어요. 나쁜 기운이 있어가지고 그 기운 자체가 지금 이제 언니한테 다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년 전부터 몸이 아픈 거예요. 그 자체가. 정신면뿐만 아니라 몸도 아프고 모든 생활을 하기가 힘들잖아, 이런 분들은.
예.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뭐 꾸준히 해나가지를 못하니까 많이 힘들어해요.
그래서 이분은 봐가지고 이제 날짜 받아서 오시라 해서 퇴마요법을 해서 치료를 해드리겠습니다.
옛날 같은 경우는 당숙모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는 퇴마가 잘 알려지지 않았잖아요.
예. 예, 그렇지.
그래서 그런 걸 할 생각 안 하고 무당집만 다니면서 이제 자기 당신을 풀려고 여러 번 시도를 해봤나 봐요.
예.
근데 지금은 못하고 이제 당숙하고 같이 사시니까 당숙이 반대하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은 받지도 못하고 그냥 불구가 돼서 평생을 이제 사시는 거예요.
아, 불구가 돼서?
거의 이제 이 거동을 못 하시니까 대소변을 받아내다 보니까 얼굴은 좋아졌어요.
그렇지.
근데 걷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알 수가 없는 병이라고 하니까 여기저기 손 써봐도 못하고 하니까 지금 상황이 언니하고 좀 거의 그런 상태거든요.
아, 그런 분들은 이제 치유가 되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수일 내로 퇴마 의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빨리 낫기를 제불보살님 전에 소승 두 손 모아 기원드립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